자, <clears throat> 지수함수, 로그함수의 미분. 일단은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무리수 e에 대해서 정의를 할게. E는 무리수 e는 자연상수라고 불리는데 일단 걔의 정의부터 알아보고 가자. 우리가 1의 무한대 승은 뭐라고 해? 1이라고 하지. 1의 무한대승의 값은 1이지. 근데 이게 뭐야? 1 플러스 0의 무한대승은 뭘까를 생각을 해보면 이때 0은 뭐야? 무한수지. 그러니까 0으로 다가가는 수란 말이지. 근데 걔를 무한대 승을 하면 어떻게 될까? 그러니까 얘는 1보다 조금 큰 수잖아. 그러니까 얘를 계산을 해봤더니 뭐가 나온다? 2.xxx 나오는데 그 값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2라고 우리가 정의를 내렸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이 프로토타입을 기억해야 된다. 그러니까 1 플러스 1 플러스 0의 무한대승은 2라고 우리가 정의를 내린다 라는 걸 기억해야 된다고. 그래서 limit 어떻게 활용되는 거냐면 이게 limit가 활용돼가지고 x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x분의 x분의 1의 값은 결국에 뭐야? 1 플러스 0의 무한대 승이잖아. 이게 뭐라고? 2로 정의해야 된다고. 이걸 기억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1 플러스 0으로 가고 얘는 으로 가고 얘 무한대로 가면서 얘 둘이 역수 관계라면 우리가 얘를 무리수 2라고 정의를 내린다고. 근데 얘도 똑같이 얘도 0, 얘도 x가 0 무한대로 가는 걸로 바뀌었어도 얘도 0으로 가고 얘는 무한대로 가고 그러니까 1 플러스 0, 1 플러스 0분의 아니 1 플러스 0의 무한대 승인데 이 꼴인데 얘들이 역수 관계니까 당연히 2로 수렴을 하겠지. 예제를 봐보자. 얘도 x가 0 할 때 얘는 0으로 가고 얘는 무한대로 가고 역수관계니까 당연히 1 거고 얘는 0으로 가고 얘는 무한대로 가고 둘이 역수관계니까 2로 수렴을 할 거고 이 식은 뭐야? 얘 0으로 가고 무한대로 갔는데 둘이 역수관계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이 역수관계를 맞춰줄 필요를 생각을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든 역수관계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저지르고 수습한다는 거지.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 이 전체 값은 2로 수렴을 할 거고 거기에 제곱된 형태니까 2로 수렴할 거고 거기다가 제곱된 형태니까 2의 제곱 2로 수렴을 하게 될 거고 얘도 0으로 갔는데 얘도 무한대로 가고 1 플러스 0의 무한대 승인데 그 꼴인데 역수관계 아니니까 어떻게든 역수관계를 만들어 주고 싶잖아. 그러면 얘를 조작하기 힘드니까 얘를 조작한다면 그래서 3으로 만들어주고 저지르고 수습하면 되지. 따라서 얘는 2의 3분의 2승으로 수렴할 수밖에 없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프로토타입을 공부한 뒤에 응용을 해주는 느낌. 이 느낌이 계속 반복될 거야. Ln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자. 그러니까 ln이란 것은 결국에 뭐 우리가 수원에서 많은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는 로그가 뭐였지? 바로 상용 로그지. 그러니까 많이 쓰인다 해가지고 상용 로그. 아, 밑이 10인 로그를 상용 로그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얘도 뭐야? 우리도 밑이 10인 로그인 상용 로그를 많이 쓰는 것처럼 우리도 밑이 2인 로그를 많이 써가지고 우리가 밑이 2인 로그를 우리가 ln이라고 부른다. Ln이라고 쓴다는 거지. 그래서 lnx, 그래서 lnx는 로그 2의 x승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2의 x라고 생각하면 된다. 근데 로그 2가 바로 ln을 뜻하는 말이라는 것을 알면 되지. 자, 그래서 ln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해보자. 그래서 얘는 바꾸면 lnx가 되는 거고 얘는 ln 2잖아. 그러면 로그 2의 승인 2의 2니까 당연히 1의 값을 가지고 보고 얘는 로그 2의 2의 제곱이니까 2의 값을 갖겠지. 네, 이제 본격적으로 로그 함수의 극한과 지수 함수의 극한에 대해서 알아보자. 로그 함수의 극한의 프로토타입은 이거야. 이런 식으로 ln이 포함되어 있지. 여기서 우리가 뭘 이용해야 돼? 여기에 2가 숨어져 있으니까 얘를 2로 만들어주고 싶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분모와 분자에다가 x분의 1을 곱해. 그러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ln 1 플러스 x의 로그의 성질 사용해서 진수의 지수로 가지. 그럼 이게 이 값이 2로 가니까 ln 2가 되니까 값은 1이 되겠지. 이런 식으로 1로 수렴을 한다고 얘가. 얘도 이게 프로토타입이니까 얘를 가지고 또 뭔가 조작을 하겠지. 그걸 또 우리가 저지르고 수습한 느낌으로 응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지.
얘도 결국에는 얘도 그냥 얘는 그냥 상수가 곱해져 있으니까 2분의 1을 빼내자. 그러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2x분의 ln 1 플러스 x잖아. 아니 x분의 x, x분의 ln 1 플러스 x잖아. 그리고 얘를 나누면 이렇게 되잖아. 근데 얘는 2잖아. 그럼 1로 수렴하잖아. 이 전체 값을. 그러니까 2분의 1이 이 수렴값이 되는 거고, 얘도 얘는 그냥 2x로 나눠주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ln 1 플러스 2x의 2x분의 1이니까 얘는 1로 수렴을 할 거고, 이때도 결국에 얘를 맞춰주고 싶잖아. 맞춰줘야지 결국에는 얘가 2로 수렴해가지고 역수관계가 되니까 2로 수렴해가지고 값이 나오겠지. 얘가 사라지면서. 그러니까 얘를 우리는 저지로 수습한 느낌으로 얘에다 3을 나눠주고 얘가 3을 곱해주면 저지로 수습한다는 거지. 그래서 얘 값은 3이 되는 거고, 얘도 저지로 수습한다는 느낌으로 여기다가 3으로 만들어줘. 그 다음에 여기다가 2분의 3을 곱해주면 되잖아. 그럼 똑같잖아. 그러니까 얘도 2분의 3으로 수렴을 한다는 거고, 얘는 얘를 t로 치환해주면 얘가 결국에는 limit, 근데 얘를 t로 치환하면 x가 0으로 갈 때 t는 t도 0으로 가죠. 그러니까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ln 1 플러스 t잖아. 근데 얘도 t로 나눠주면 ln l limit t가 0으로 갈 때 ln 1 플러스 t에 ln 1 플러스 t에 t분의 1이니까 얘도 1로 수렴하니까 값이 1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지. 1로 수렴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지. 얘도 똑같이 나눠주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ln 1 플러스 sin x분의 sin x분의 1이잖아. 근데 얘는 역수관계잖아. 근데 얘가 0으로 가. x가 0으로 갈 때 sin x는 0으로 가고 얘는 무한대로 가지. 얘도 2, 1로 수렴하는 거지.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점은 바로 밑이 2가 아닐 때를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밑이 2가 아닐 때는 일단 똑같이 해. 그럼 x로 나눠. 그러면 분모 분자를 x로 나눠.
이런 식으로 얘는 2로 수렴을 할 거고, 그럼 로그 3의 2가 될 거고, 그럼 얘를 진수와 밑을 바꿔주면 역수가 되니까 ln 3의 3, ln 3분의 1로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겠지. 근데 얘를 우리가 쉽게 생각을 하려면 어떻게 된다? 얘를 2라고 가정을 하고 풀면 값은 1로 수렴하지. 거기다가 제 로그 함수는 나눠서 보정한다는 느낌으로 ln 3분의 1을 나눠 ln 3을 나눠준다. 이런 느낌으로 생각하면 편하겠지. 자, 그 다음에 지수함수의 극한에 대해서 알아보자. 지수함수의 극한, 얘는 일단 얘를 t로 치환할게. 그럼 limit t는 어디로 가? 0으로 가지, 똑같이. 그러면 이 x는 t 플러스 1이니까 얘를 로그로 정리하면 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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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안 돼, 추워. 켜달라고, 오케이.
그러면 지수는 로그 2의 t 플러스 1이잖아. 그러니까 얘를 x 대신에 로그 ln t 플러스 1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고, 그리고 t로 나눠주면 얘도 결국에는 1로 수렴하겠지. 왜냐하면 t로 나눠주면 얘가 1분의 1이니까 그러니 1이 1로 값으로 수렴을 하겠지. 따라서 지수함수의 이런 프로토타입도 1로 수렴한다고. 그러니까 이 프로토타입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다. 또 응용되겠지. 따라서 얘하고 이 2의 지수하고 이 분모가 같아야 된다고. 왜냐하면 3x는 로그 2의 몰로 얘가 정리가 되잖아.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얘도 결국엔 와서 저지로 수습한다.
결국 이 limit 값도 1로 수렴을 하니까 따라서 값은 3이 되겠지. 얘도 결국 막 저지르고 수습한다. 얘를 2로 만들어주고 3분의 2를 곱해줘. 그러면 3분의 2가 바로 수렴되는 값이 되겠지. 왜냐면 이 전체 limit 값이 1로 수렴할 테니까. 근데 만약에 이것도 밑이 2가 아닌 지수라면 어떻게 하냐? 얘도 똑같이 t로 치환해. 그러면 t 플러스 1이 되고 지수는 로그 2에 t 플러스 1이 되겠지. limit t가 0으로 가지. 그러면 로그 2에 t 플러스 1 분의 t잖아. T로 나눠주면 로그 2에 2 분의 1이니까 거기에는 ln 2가 되겠지. 얘도 결국에는 뭐야? 이 밑이 지금 2가 아니잖아. 근데 이 2라고 가정을 하고 풀면 1의 값이 나와. 근데 거기다가 보정을 해준다. 어떻게 한다? 곱해서 보정해준다. 지수함수는 곱해서 보정해준다 는 느낌으로 ln 2를 곱해서 보정해주면 값이 똑같다는 거지. 따라서 지수함수는 곱해서 보정인 거고 로그함수는 나눠서 보정한다는 느낌으로를 생각하면 편하겠지. 예제를 한번 풀어보자. 이걸 때 a 값을 구하래. 그럼 얘를 일단은 우리가 프로토타입을 생각을 하고 프로토타입의 형태로 만들어주고 싶어 하겠지. 그러면 얘에다 마이너스 1하고 플러스 1 해줘. 정리하면 x가 0으로 갈 때 x 분의 a 플러스 12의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분의 ax 마이너스 1 이 될 거고 얘가 ln 3이잖아. 근데 얘가 2라고 생각을 하면 프로토타입의 형태잖아. 그러니까 얘를 2가 아닌 밑이 2가 아닌 약간 활용된 형태의 프로토타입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얘를 얘 극한을 지수함수의 극한 느낌으로 구하면 1 곱하기 곱해서 보정이잖아. 그러면 ln a 플러스 12가 나올 거고 얘는 마이너스 ln 곱해서 보정이니까 a가 나오겠지. 얘를 계산하면 ln a의 로그 성질 사용해서 사용하면 이렇게 될 거고 얘가 ln 3이네. 그러면 a분의 a 플러스 12가 3이란 거고 그러면 2a가 10이란 거고 따라서 그럼 a는 6의 값을 갖겠지.
자, 그 다음은 지수함수의 도함수에 대해서 알아보자. 지수함수의 도함수 어떻게 구하냐? 거기는 미분계수의 정의를 사용한다. 미분계수 정의가 뭔데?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prime x 플러스 h 마이너스 f prime x잖아. 그리고 얘를 대입을 해줘서 표현해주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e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e의 x가 될 거야. 근데 얘를 e의 x승을 공통인수로 잡고 인수분해를 해주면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e의 x 곱하기 e의 h 마이너스 1이 될 거야. 그리고 얘는 무슨 형태야? 얘가 0으로 가니까 얘는 뭐야? 무슨 형태야? 그러면 0분의 0꼴이 돼야 되는 거잖아. 얘도 지금 0분의 0꼴이잖아. 그지? 이렇게 생각하면. 그러니까 얘가 0으로 가니까 이게 그러면 뭐 프로토타입의 형태잖아. 그러면 1로 수렴할 거고. 따라서 2x승이 되겠지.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미분해도 지수함수는 똑같네. 밑이 2면. 그래서 이런 걸 발견할 수가 있고, 결국엔 똑같다. 미분해도. 근데 밑이 2가 아닐 때를 생각을 해보면 얘 똑같이 도함수의 정의 사용하면 limit 결국에는 어떻게 돼? 2 대신 a가 들어가니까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a의 x 곱하기 a의 h-1이 될 거고, 그렇다면 얘는 뭐야? 밑이 2가 아닌 형태인 프로토타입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뭐야? Ax 곱하기 1 곱하기 보정해주면 ln 지수함수는 곱해서 보정 ln a가 되잖아. 따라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다? 거기 밑이가 아닐 때도 그대로인데 거기다가 밑이가 아닐 때는 ln 똑같이 보정해준다는 느낌으로 생각을 해준다. 따라서 얘는 똑같이 나왔는데 여기다가 보정된 값을 곱해준다 라는 거지. 따라서 지수함수의 도함수에서의 밑이 2면 그대로인 거고, 지수함수의 도함수에서 밑이 2가 아니면 그대로 곱하기 보정값을 곱해주면 지수함수의 도함수가 나올 수 있다 라는 거고, 이게 로그함수의 도함수에 대해서 알아보자. 자, 로그함수의 도함수.
Fx가 lnx라고 할 때 얘도 똑같이 미분계수 성질 사용한다. 미분계수의 정의를 사용한다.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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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n h h분의 ln ln x 플러스 h 마이너스 ln x잖아. 얘를 로그 함수 성질, 로그 성질 사용해가지고 표현하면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ln ln x분의 x 플러스 h잖아. 근데 얘를 h로 나누면 h분의 1이 되지. 그러면 얘를 또 표현을 해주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ln 1 플러스 x분의 h잖아. 분의 h분의 1승이잖아. 근데 얘를 보니까 프로토타입 형태야. 여기서 얘가 h가 0으로 가니까 얘 0으로 가고 얘는 무한대로 가잖아. 근데 여기서 역수관계가 만들어져야 되니까 여기가 x가 되면 되지. 그리고 저지로 수습하면 x분의 1을 곱해줘야겠지. 그럼 이 전체는 1로 수렴을 할 거고 거기다 x분의 1이 남으니까 따라서 답은 x분의 1이 되겠지. 그러니까 이런 식의 형태가 된다고. 로그함수. 따라서 로그함수 미분하면 진수가 약간 분수꼴의 형태인, 진수가 분수꼴의 형태인 느낌으로 도함수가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리고 밑이 로그함수도 밑이 2가 아닐 때를 생각해 줄 수가 있겠지. 얘도 미분계수 정의 사용하면 0으로 갈 때 결국엔 어떻게 된다? Ln x ln, 아니 ln이 아니고 limit 로그 a의 x분의 x 플러스, 아니 1 플러스 x분의 h분의 h분의 x 곱하기 x분의 1이잖아. 승이잖아. 그럼 얘는 얘가 2라고 가정하면 1 곱하기, 근데 뭘 해줘야 돼? 보정을 해줘야지. 어떻게 보정해? 로그 함수는 어떻게 보정해? 나눠서 보정해. 그러면 ln a를 나눠. 그러면 얘는 이 전체값은 어쨌든 이렇게 수렴을 해. 그지?
여기서 여기에 x분의 1 승이 있는 거야. 그러면 얘는 결국에는 로그 a의 로그 a의 e에 x분의 1이잖아. 그러면 그냥 x분의 1이 내려오겠지. 거기다가 x분의 1 곱하기 다시 역수로 바꿔주면 ln a분의 1이겠지. 따라서 로그 함수도 밑이 2가 아니면 뭐야? 밑이 1이 아니면 곱해서 보정이라는 거지. 어떻게 나나? 원래는 어떻게 나와? x분의 1이지. 거기다가 2가 아니고 a니까 곱해서 보정해준다. Ln a분의 1을 곱해준다. 이 느낌으로 생각하면 된다. 그게 로그 함수도 밑이 2면 분수로 나오는 거고 밑이 2가 아니면 또 곱해서, 아니 나눠서 보정해주면 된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까지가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미분이었다.